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채널. 오늘은 고덕에 있는 선임대가 맞춰져 있는 좋은 상가 고덕 제일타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덕 반도유보라 1200세대 정도 되는 반도유보라 아파텔, 아파트형 오피스텔 바로 앞에 위치한 코너 상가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상가에 같은 경우에는 90% 정도의 호실들이 6월에 오픈 예정입니다. 현재 양방병원과 마사지샵이 들어올 수 있는 호실이 있다고 합니다. 임대를 생각하시거나 분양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의 것들은 이미 거의 다 임대가 맞춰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요, 고덕동 1978-2번지에 있습니다. 중상 14블럭에 1-1-3로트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 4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지금 건물은 거의 다 지어졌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 지어진 거죠. 자, 고덕을 한눈에 본다면 우리가 A, B, C, D, E, F, G까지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B권역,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아파트와 행정타운 중앙공원이 인접한 지역으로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 내 유일한 위락 및 숙박시설이 가능한 명실상부한 고덕 최고의 중심 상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A권역이 지금 서정리 역세권 상권이라고 본다면 B권역은 거의 중심 상업지구, 고덕의 중심이고 가장 큰 사이즈, 고덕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땅값이 비싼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 그리고 생활형 숙박시설, 행정타운, 고덕중앙공원 등이 해당 상가를 중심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잘 돼 있고, 주변에는 많은 위락시설과 숙박시설들이 함께 있습니다. 자, 여기 로데오 광장처럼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는 평택시청이 이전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현장 제1타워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560세대 그리고 556세대 반도유보라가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 그 앞쪽으로는 수변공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에 가보시면 이쪽에 이제 로데오 광장이 있는데 이쪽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래서 가장 핫한 곳, 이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앞으로 유흥을 즐기는 그런 곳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 현장 MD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는 약국 독점 자리가 일단 들어가 있고, 1층은 평당가가 3,400만원부터 5,600만원까지 있네요. 2층에는 횟집, 고급 일식집이 6월에 오픈합니다. 2층도 평당가가 1,400만원부터 1,800만원까지. 그리고 3층에는 양방병원 마사지샵을 이 회사에서 이렇게 넣으려고 이렇게 임대나 분양으로 좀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3층도 1,000만원부터 1,500. 그리고 4층에는 정객실이 GDR 아카데미 골프죠. 800부터 1200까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층, 7층은 정객실이 대형 서울 한방병원으로 맞춰졌고 6월에 오픈 예정입니다. 8층과 10층에는 정객실이 골프존 파크로, 이것 또한 6월에 오픈 예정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이죠. 그리고 9층에는 정객실 헬스장 헬시 365가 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상가가 임대가 이렇게 한꺼번에 맞춰졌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크죠. 고덕이 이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또 코로나도 풀리면서 임대가 이렇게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평당가가 800만 원부터 시작해서 예상 수익률은 투자금 대비 약 11%를 자랑하는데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개인의 편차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선임대가 맞춰진 곳은 5년 동안 맞춰져 있기 때문에 공실 걱정 없이 수익을 그대로 얻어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제1타워 내부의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인 사진들을 몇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테리어가 한창 진행 중이고 탁 트인 전망과 깔끔한 내부 모습으로 기대가 되는 현장입니다. 6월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6월에 하나둘씩 오픈하기 시작하면 상가가 훨씬 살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코너 상가이고 굉장히 좋은 입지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앞에도 위락상가가 있고 호텔이 있기 때문에 MD 구성을 이렇게 철저하게 잘 해놓은 곳은 상가가 앞으로 탄탄하게 잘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임대가 걱정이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최적의 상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성 반도체 바로 앞쪽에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 인파가 이 정도 된다. 그리고 제1타워 주변으로 뭐가 들어와 있는지 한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 이제 고덕은 계속해서 성장하기 때문에 땅을 파고 공사하는 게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는데 이런 건물들이 계속 들어오고 이제 다 지어지면 금액은 훨씬 더 비싸지겠죠. 그래도 먼저 들어온 상가들이 좀 더 저렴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금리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시고 또 금리가 올라가면서 수익형 부동산이 위축되는 것 같지만 그래도 투자하시는 분들은 발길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고덕에 대한 기대감이 높고 앞으로 여기에 정말 어마무시한 돈이 투자가 될 텐데 여러분들도 이쪽에서 좋은 투자해서 수익형으로 많은 시세 차익을 가져가시고 월 임대도 받아보시면서 수익형으로 재미를 보는 그런 부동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W 채널에서는 고덕의 오랜만에 상가 투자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언제든지 문의하실 게 있다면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그렇다면 언제든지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